그 새끼는 밤낮 왜 자꾸.
아, 이렇게 방송 키는 거예요?
아, 이거 동영상 가는 거야.
아,
야, 씨발 무서워서 뭐 어디 네 곁에.
동영상을 왜 촬영해요?
잠깐만 있어봐봐.
또 뭐 올리려고? 유튜브에?
오토바이 맞은편 오는데 불구하고 추월해서 위험하게. 아, 이거 오늘 거.
원래 추월하는 것도 걸려요.
아니, 추월해서 안전거리 확보하고 깜빡이 켜고 해야 돼. 오늘 어, 그러니까 오늘 오늘 서울역에서 또 사고 날 뻔했어.
어, 그러니까 깜빡이도 안 켜고 추월하잖아, 갑자기. 그쵸, 팍, 팍 들어왔죠.
어. 아니, 나는 그 감지하고 좀 이렇게 속도 늦춰가는데 나 때부터 이제 추월해서 앞에 가던 놈도 해서 어 약간 사고 났어.
오토바이거나 차. 음, 깜빡이도 안 켜고?
그래서 이 씨발 걔 걔도 놀라가지고 가더니만 <laughs> 그냥 뭔가 뭐 지가 어- 뭘 잘못한지는 몰라가지고 내가 어 나도 존나 아이씨 뭔 운전을 그따위로 하냐고.
맞아. 원래, 아, 그래요?
추월하도 깜빡이라도 켜고 해야지. 지금 사, 이 양반 이, 이 사장하고 사고 날 뻔한 줄 아나 어 모르시냐고.
그랬더니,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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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는 것 같아?
존, 존, 어, 존나 뭐라 했어.
그 아저씨는 뭐래요?
나중에 어떠 어떠 그래가지고 씨발 사과하더라고. 옆에 친, 친구랑 같이.
아, 처음에는 몰랐지, 그 사람. 뭐 잘못했는지.
아, 안전 안전 그걸로 해야 된다고?
예. 예. 아, 그, 그냥 자동차 있잖아요.
어.
법규 위반 그냥 들어가고 설명을 그렇게 해야 돼.
아니 아니.
예.
그럼 불법 주차도 그걸 그걸로 신고해야 된다는 얘기네? 스마트 국민제보로 하라고 그랬는데.
예, 맞아요. 스미트, 이제 변경됐어요. 안전신문고야, 이제.
아, 스- 스마, 스마트 이게 아니고?
예, 이제 없어졌어, 거기. 예, 거기 이제 안 돼. 거기 이제 안전신문고로 통합했어, 이제. 음, 삭제해요, 이제.
잠깐만. 안전신문고 통합 예전 사전 알림. 아이씨. 야, 저거를 씨 역, 역도 갖고 와. 어, 저거. 그럼 안전신문고 다운받아야겠네?
그쵸.
왜 다시 그걸로 바꾼 거야?
아, 이게 편해. 확실히.
근데 이거 고스트 무겁지 않아요?
아니, 안 먹어.
아, 무겁던데, 확실히. 이게 기울어지던데, 약간 느낌이. 안 무거워요?
어.
아, 난 무겁더라고. 근데 이게 아이비 이백이십일이 가벼워. 근데 불편한 게 보조 배터리 연결해서 해야 되니까 그게 불편하긴 하죠.
그, 그 선이 너덜너덜하니까.
예. 그래서 이제 고정시켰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딱.
아니, 그, 그 고정을 시키는데 이거 그것도 선이 그냥 길쭉길쭉하면 오히려 이- 이것도 무게가 장난 아니야.
예. 선도?
어,
아, 형님 왜 위에다 왜 안 다셨어요?
뭐,
위에다가 그거 하- 하나 사지 않았어요? 블랙박스?
아, 샀어.
네모난 거.
어,
그거 왜 안 달아요?
아니, 그게 세 시간, 세 시간도 안, 안 가더라고.
예. 아, 배터리 어- 그거 하나로? 그쵸, 오래 안 가죠.
어, 어.
예. 그 선 연결해서 해야 돼.
그,
고스트는 한 번 충전하면 한 열 시간 가지 않아요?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거 여덟 시간인데, 나 잘 때 한 두 시간 더 하면 이랬다까지는 해.
예. 아, 네.
안전신문고 홈 화면에 가야지.
요즘에 차들이 되게 조심스럽게 운전하더라고.
저 엊그저께 뉴스 보니까, 씨,
예.
저기 뭐야.
오토바이요?
오토바이 뒷 번호판 그거 이제 신호위반 그거 달았더구만.
아, 아, 근데 이게 다 그러지 못하고 몇 군데만 하, 그렇게 하, 해주는 거예요.
아니, 지금 시범적으로 이제 하고 이제 그 다 설치할 거야.
아,
몇 군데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번호판도 뒤에 신호위반하면 찍힌다는 거네? 아, 무섭다, 이제.
뒷 번호판. 그거 어- 엊그저께 뉴스에 나왔어.
예, 저도 봤어요.
야, 그 몇 군데 하려고 그러면 그러면 씨발 걔네들 민원 제기하면 아니, 아, 할 거면 전국에 다 설치해야지 뭐 어? 어느 동네 특혜 받은 거냐고.
그런 거 설치하면 돈 많이 들어갈 텐데.
돈, 돈 많이 들- 많이 들어가도 어? 벌금에서 뽑아내잖아.
아, 그니까요.
아, 한두 해 걸리겠냐고. 헬멧 안 쓴 것도 이제 걸려, 걸려.
예전에 커플들 많이 내가 신고했는데.
몸커플. 같이 타고 다니네?
예, 여자 헬멧 안 씌우고 뒤에 항상 노 헬멧으로 타는 애들 있잖아, 여자.
아, 그, 그 새끼들은 꼭 운전하는 새끼들은 헬멧 쓰고 뒤에 여자들은 안, 안 씌우잖아.
어, 그러니까, 예, 예,
<laughs> 어, 뒤, 뒤에 여자 씨발 사고 나면 뒤지던 말던.
그러니까요.
아,
야, 그래도 칠백구십 원은 괜찮은 거야.
아 그쵸. 그 종이컵도 포함해서 이렇게 하면 엄청 싼 건데?
아까 여기 십오 층 배달 갔다 오다가 딱 보고, 오, 칠백구십 원? 오, 새로운 데 찾았네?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인 점포로 하, 하다 보니까 이게 가능한 거야.
아, 이- 이런 거 문자 온다니까, 형님. 아,
이거 뭐 토토 그거, 그거, 그거 아니야?
아니, 그 달토라고 알아요?
어?
달토.
달포?
달토.
그 뭔데?
그 아가씨, 돌, 그, 그 약간 셔츠룸 알죠? 그 전단지 뿌려져 있잖아, 바닥에 셔츠룸.
아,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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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피스텔?
아니, 아니. 술집 아가씨들.
어.
강남에 이런 거 문자 많이 와요. 그때 예전에 한 번 갔었거든? 이런 문자 많이 와. 갔다 오면.
씨발, 업체 한번 네가 방문했으니까 이제 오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번호가 팔렸다는 거 아니야. 이게 다 거래처마다.
그, 술값은 얼만데?
술값이 처음 안주가 양주 들어가니까 무조건. 언니가 티씨 십삼만 원에 양주 포함해서 한 삼십사만 원 정도?
술만 먹는데?
술하고 아가씨.
아니, 그러니까 아가씨 앉아서 술 먹는데 삼십사만 원?
어, 한 시간에 처, 처음에는 그렇게 비싸고 연장은 이제 십육만 원씩 비싸죠. 연장할 때마다. 양주는 안 들어가니까.
씨발, 술 한 잔, 술 안 먹고 연, 연장해서 여자랑 뭐해?
아, 맥주는 무제한이고요. 양주는 한 병 나오잖아. 근데 한 병이 한 시간 만에 아, 예.
아니, 근데 씨발, 걔네들은 얘 양주 팔아줘 좋다고 하지, 씨발, 맥주 무잔 뭐 좋아라 하냐? 어? 남자가 씨발 가오집 양주 먹었으면 양주를 먹어, 양주 먹다, 씨발.
형- 형님 예전에 가보셨죠?
아, 나 달포 그러는데 안 갔나. 눈살롱 갔었지, 예전에.
아, 셔츠룸은 안 가봤어?
응.
룸살롱이 그- 그거잖아요. 양주, 걔- 거기도 양주 팔고 이 차까지 있잖아. 근데 셔츠룸은 이 차가 없어. 거기서만 노는 거야, 계속. 근데 애들이 사이즈가 잘 나와요.
아니, 아무래도 그렇겠지.
룸살롱은 그렇게 사이즈 안 나오잖아.
아이씨, 그 눈사람도 괜찮다 하면 사이즈 나와, 이씨.
근데 많이 죽었던데, 요즘에. 강남. 룸살롱,
예전에 북창동이 유, 유명했었잖아.
북창동이 거기잖아요, 거기.
여기, 뭐?
명동 가기 전에. 명동 가기 전 시청.
그래, 여기 시청 건너서 우측에 그 골목.
예, 예.
근데 거, 거기 예전에 괜찮았어요?
거기, 거기도 한, 어, 웬만한 탤런트, 탤런트보다 이쁜 애 많았었어.
그 정도였어?
음, 거기도 한 삼십오만 원 그렇게 했어.
그때가 몇 년도였어요?
그럼 됐지.
그쵸, 오래됐죠. 근데 지금은 죽었더라고. 있긴 있는데.
아이, 지금은 이제 하긴 했는데 많이, 많이, 예- 예전 같지는 않지.
강남에 많이 몰려 있어요.
예전에 형 그 강남 회사 다닐 때는 한 달에 한 두세 번 갔어, 거기.
예. 진짜?
어,
몇 살 때? 젊었을 때 갔을 거 아니야.
삼십 대지?
아, 삼십 대는, 사십 대는 안 갔을 거 아니야, 거의. 많이는 안 갔죠, 사십 대.
어, 삼십, 사십 대 많이 갔었어.
오십 대는.
오십 대는, 오십 대는 안 가지.
이제 안 가요?
어.
체력적으로? 근데 만약에 누,
체력도 체력이고, 씨발, 거기 가서 술 먹었더니,
아니, 만약에 누가 내준다고 하면 갈 거야?
아, 아, 내준다고 하면 가지, 씨발. 공짜 술인데 맛 안 놈 봤냐? <laughs> 어, 양주 그 보리차가 입에 쭉쭉쭉 드는 달라붙지?
몇 시에 들어가야 된대, 오늘?
어?
오늘 몇 시에 들어가야 돼?
뭐?
집에
아, 집에 항상 아홉 시에 들어가지.
늦게 들어가도 돼?
왜?
아, 그- 그냥요. 만약에 돈 있으면은 같이 가려고 하지, 형님.
이 씨발, 내가 지금 어, 양주 사 먹었더니 어디서, 씨발.
아니, 내가 내준다고 하면 늦게 들어갈 수 있어?
아, 네가 내준다고?
어, 하면 늦게 들어갈 수 있어?
아, 씨발, 그럼 오토바이 세워놓고 가야지. 어, 지금이라도 오토바이 세워놔? <laughs>
그, 뭐야, 그거 없죠? 부모님이 뭐라고 안 하죠? 늦게 들어가도 그거 없잖아요.
오늘, 오늘, 아니, 오늘은 씨발 너무 많이 썼어.
예?
<laughs> 오늘 너무 많이 썼어.
아, 올해 많이 쉬었다고요?
어, 잠깐만.
예.
전혀 방송 안 키노?
예, 예. 누가, 누가 방, 그, 걔 방, 그럼 이용, 계약으로 이제 대통령, 그치? 그럼 그, 그년도 방송 한다는 얘기야, 지금? 다른, 다른 채널에서?
응. 그치, 그치. 알아서 나 지금 동영상 촬영하고서 커피 마시면서. 내가 좀, 좀 이따 전화할게요. 예, 좀 이따 전화 드릴게. 아니, 어저께 씨 병원이 오전 오후 잡혀있어, 세브란스가.
예. 예.
아, 근데 어저께 솔직히 일을 해도 될 뻔했어.
아, 누나 가지고.
어, 어저께 눈은 저쪽 다 녹아버리고 오늘도 내가
형님 어제 병원 갔다 오셨더구만. 신촌 거기 세브란스 병원.
어, 그러니까 아이 씨발 피곤해서 그냥 샀는데 어저께 했으면 좀 짭짤했겠더라고.
건당 낮에 사천 원 주고 저녁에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 삼천 원 줬다며요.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저, 저도 안 나왔어요, 어제. 눈 때문에.
아니 눈 많이 나온다 가지고 에이 씨발
낮에 끝쳤잖아요. 저녁에 안 오고.
뭐 씨발 무슨 서울에 무슨 어떤 병신들은 뭐 서울에 대, 대서지면 눈 엄청 개뿔이 눈이 엄청 오긴 구라 인공위성 떼어놓고 씨발 구라장이 구라나 까고 앉아있는데 씨.
근데 미끄럽지 않았어요? 그래도 낮에?
아니 안 미끄러웠어.
아, 그래요?
어저께 날씨가 또 음, 좀 푸, 푸근했잖아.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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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추웠죠?
음. 오늘은 타보니까 얼은 데가 없더라고. 오늘 내가 용산, 후암동 그런 다 갔다 왔거든.
그 프로모션 이만 원 했겠네요?
그 아까 다 했지.
예,
그 지금 열한 시부터 하는 거.
예. 오, 많이 찍으셨네. 칠만 원 찍었네.
토평 포탕에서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
많이 찍었네. 저 삼만 원밖에 못 찍었어요.
몇 시에 하는데?
열한 시. 한 시간 삼십사 분.
아, 얼마 안 탔네. 한 네 시간 이십 분.
어, 잘하셨네. 칠만 원하고 오만 원하고 이만 원. 이만 원이 엄청 커요. 셔츠룸 한번 가보고 싶죠? 셔츠룸, 강남. 유앤미라고 들어봤어요?
아니? 야, 괜찮다. 언제, 형, 형 거, 저기,
네. 뭐, 세일이요?
어, 하는 거.
네.
그게 구독, 구독 주문이구나?
네.
그거 누르고 형 핸드폰 번호 찍고 니 주문한 거, 어, 주문한, 니 주문해가지고, 어, 결제 니 거 카드로 하면 돼.
아, 먹을 때? 형, 형, 형 휴대폰으로? 네. 거기 형, 형님 휴대폰으로 그거 해요? 구독?
어.
아, 예.
여기 보면은 봐봐.
이, 어, 이렇게 하면 이, 이거 이 내 내 내 번호는 삼이오사 육팔공일
처음에 아, 네.
이렇게 누르면은 이, 이거 나오잖아.
아,
이거 좀 네가 먹고 싶은 거 주문해가지고 결제를 갖다 네 카드를 넣고 결제하면 돼.
예. 아, 아까처럼 하면 돼요?
어.
오케이.
씨발 두 잔은 먹지 말고.
아, 예.
어? 이런 이런 데 찾기도 힘들어.
아, 이거 새로 생겼나 보네? 여기에 가게 있지 않았나?
여기 옛날 뭔 가게 있더라? 아, 부동 아니 부동산 옆이고 여기 뭐, 아, 뭔 가게 있더라?
부동산이었죠. 괜찮네. 이거 거의 자판기인데, 자, 자판기보다 아예,
그러니까 얘네들이 얘네들이 인- 저기 직원이 없잖아. 무인 그거니까 이제 그 하루에 뭐 한두 번씩 와서 요것만 관리해주겠지.
아, 그러니까. 아, 근데 엄청 싼데? 원래 천 원 정도는 받아야 되는데,
칠백구십 원 종이값도 안 나와.
오르는 거 아니야? 손님이 없으니까 처음에.
아니야, 그 이제 구독권을 팔잖아. 하루에 이게 삼백, 삼백육십 원꼴이야, 커피 한 잔이.
구독권 하면은
어, 세 잔까지 내가 먹을 수 있으니까.
이제 메가커피 그런 데 안 가겠네요.
아유, 씨발, 새로운 데 뚫었는데 여, 여기 와야지.
그치.
머리 씨, 같은 원두커피인데, 씨. 응? 커피에 반하다. 싸, 우리는 싸, 싼 게 더 입에 쭉쭉 달아.
그쵸. 아, 졸라 되게 멀리 주네.
어디 주니?
형님 같으면 가요? 여기 홍대에서 여기 리버 삼성 칠천사백 원.
홍대 어디?
그 유대경 누룽지 백수 알아요?
신촌 아니야.
예.
신촌에 그 효창원점 그 정도면 가지.
아, 칠천사백 원이면 괜찮아요? 아이씨.
대체 방식. 아, 삼십팔 퍼센트에서 지금 오십, 오십이 퍼센트인가? 그거까지 끌어올려놨다. 아, 비마트 졸라 줘, 씨발. 아, 비마트는 안 가는데, 그 존나 거절했으니까 삼십팔 퍼센트까지 떨어지더라고.
그 홍대 비마트?
홍대, 마포, 응? 홍대 여기 연희동, 저 마포, 씨발 근처만 가면.
형, 형님 배달비로 봐봐요. 나 이십삼 퍼센트인데 형님은.
나 지금 오십, 오십 몇 프로니까 삼십팔 퍼센트에서 올렸어.
오, 진짜?
오십이.
오.
너 그거 올려. 너 그 나중에 그 십 퍼센트 미만 동안 콜 안 들어온다.
아, 콜 안 들어와? 아, 이게 차이가 있, 있어요? 무조건?
그 있어. 그래서 내가 씨, 그래서 내가 이거 지금 올려놓는 거잖아.
아, 아, 진짜? 아, 콜 안 들어요? 십 퍼센트 되면?
내가 삼십팔 퍼센트 그, 그때 해가지고 코로 그, 언제 지난주 금요일인가 언젠가 씨발 코를 안 주더라고.
올려야겠네요. 아, 씨.
그 배차 관리도 해야 돼.
아, 최근에 쿠팡 정지당해가지고.
왜?
예? 뭐, 과도한 거절 때문에,
그럼 배민도 배민도 그렇게 된다니까? 며칠 정지야?
이게 오 일, 뭘, 어, 네.
일월 칠일, 십일, 일월 오일간, 오일간? 아, 이렇게 가도한 거 거절하면 배민도 배민도 나도 정지되는 걸로 알고 있어.
네. 배민도, 아, 거절, 아, 거절 많이 하면 정지당해?
그 얘네 배차 수락률 왜, 왜 만들어놨겠냐?
아,
너 같으면은 배차 수락률 좋은 애를 콜 하나를 더 주면 더지 수락률 나쁜 애 주겠냐?
가면 갈수록 너무 안 좋아지네.
그러니까 관리를 해야 된다니까. 아유 또 콜 줘, 이씨 짱년아. 업무를 제대로 안 해, 에이아이? 아유 씨. 뭐야. 자, 같은 배달하는 동생하고 한 이십 분간 아, 커피 타임 잠깐 가졌고요. 음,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Have a good time.